이번 동작은 지읒접기입니다. 주요 운동 부위는 넙다리 두 갈래근, 반힘줄 모양근, 반막 모양근입니다. 양 다리를 앞뒤로 넓혀 서줍니다. 천천히 뒤쪽으로 다리를 굽혀줍니다. 자연스럽게 상체를 숙여주고 발끝을 하늘 위로 들어서 지그시 눌러줍니다. 그대로 10초에서 30초 동안 유지해줍니다. 의자를 활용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실시할 수 있습니다. 양 다리를 앞뒤로 넓혀 서줍니다. 천천히 뒤쪽으로 다리를 굽혀줍니다. 자연스럽게 상체를 숙여주고 발끝을 하늘 위로 들어서 지그시 눌러줍니다. 그대로 10초에서 30초 동안 유지해줍니다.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해줍니다.